이 짐 싸는 거마다 너무 힘들어요. 아, 이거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갈지. 한, 한 백오십에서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목표로 이제 쭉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코리아 테, 테크놀로지, 코리아 테크놀로지입니다. 아니, 이거 마스크를 한번 써봤는데 코리아 테크놀로지 이렇게 소극적이었나? 마스크가 너무 작아. 아니, 귀가 너무 아파. 귀가 너무 아파. 근데 보니까 made in 베트남이더라. 먹으면 뜬다. 배야 따라. 알람. What is halam? What's mean about the halam?
I love.
I love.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Korea. 손흥민, 이강인.
Handsome.
아, thank you.
Về iMac chắc chắn sẽ rất
아,
thì đương nhiên là.
Come on. This village, Yenkat? Yenkat town. Okay. Come on. 지금 옌갓 마을에 와서 하룻밤 이제 잘라고. 바퀴벌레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바퀴벌레 없냐고 물어보니까 없다고 하네. 없겠지? 진짜로? 큰 방을 주네요. 큰 방. 수건, 수건도, 수건도 있고. 동네 뭐가 있는지 밥을 좀 먹으러 가보죠. 개미는 괜찮아. 개미는 귀여우니까. 밥을 뭘 먹을 수 있을지 한번 찾아봅시다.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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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맛있겠다. 음. 그냥 돼지고기 딱 바베큐한 맛입니다. 음. 두부조림. 돼지고기 여기 찍어 먹나봐요. 맛있다.
Come on. Bye bye. <laughs> 아, 배불러. 아, 술을 맞은편에서 두 잔을 주셔가지고 술이 엄청 세네요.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돼지고기 장작 숯불 구이 밥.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잘 봤납니다. 잘 봤나요? 야야야, 노래 노래도 나온다 이거. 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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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요거는 먼지 에디션. 이제 좀 쉬겠습니다. 안녕. <laughs> 애들이랑 같이 아이스크림 먹는다.
Lấy một nữa. Dạ.
Oh, can I pick up anyone? Me?
Ờ, ông lấy ông.
Okay, come on. <laughs>
Tính cả luôn là Hello hello.
Come on.
Now, I go home.
Yes, you go home.
See you later.
See you later. Have a good night. Bye bye. 맛있다. 달달구리 하네.
Thank you.
No problem. No problem. Bye bye. 아이스크림 하나 물리고 애들 보냈다. 사실 비구경 Good night.
Good night.
비구경하러 나왔거든. 근데 꼬맹이들이 자꾸 신기하니까 이거저거 말 걸길래 아이스크림 하나 물리고 보냈습니다. 저는 이제 옌까지란 작은 마을에서 다시 또 출발. 오늘은 또 날이 왜 이렇게 좋아. 개덥겠네. 지금 거의 한 칠팔백 킬로미터 타는 동안 점검을 한 번도 안 받아봐서 여기 떠나기 전에 오토바이 수리점에다가 엔진오일 교환이랑 점검 좀 봐달라고 맡기고 지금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 빈마트, 윈마트. 난 저게 그렇게 반갑더라. 여기 시골 다니다가 하나 있으면은 너무 좋아. 아이 좋아. 검은 게 너무 덥다. 극단적이다. 비 아니면 지옥불. 타이어 쪽에 타이어 뭐가 깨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호치민까지 몰 생각이라 교환을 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 눈탱이 덜 맞으려고 음료수도 하나 사주셨어요. 과연 얼마가 나올지. 아... 사실 봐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아 했어요. 아. <laughs> Come on, come on. 아, 오늘은 또 날씨가 너무 쾌청해가지고 뒤질 것 같아요.
엄마 소, 애기 소. 누렁이 온다, 누렁이. 아, 더워. 목적지가 이제 오십팔 킬로미터 남았어요. <laughs> 매, 매. 잘가, 소야. <laughs> 할머니가 소를 건네고 있어요. 간다, 소. 저거는 물소, 저거는 누렁이, 저거는 자식. 엄마 쫓아간다, 엄마. 엄마! 어, 차가 지나가는데 위험해. 루트를 조금 꺾어서 빈이라는 데로 왔습니다. 빈. 짐을 일단 올려놓고 밥을 먹어야겠죠? 오늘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 역시나 도시는 정신없고 복잡해 어지러워. 번화가 느낌인가 봐요.
Hà Nội để đấy à? Sài Gòn à?
<laughs> 어, 어.
Rồi, Hà Nội rồi. Đấy, Hàn Quốc phải không? Hàn Quốc.
한국 아저씨랑 이사했어요. 여기 뭐 혼다, 푸조, 마츠다, 기아 집이. 아, 근데 여기 숙소 가는 길이 너무 길어. 밥 먹는 데 지나가는데. 아, 오늘의 떠돌이. 아, 이 정도면 뭐 아주 별 다섯 개지. 약간 그 리조, 하나 리조트나 뭐 이런 그런데 그런데 같은 느낌이 팍팍 들지요. 아, 더워 죽겠다. 조금만 있다가 밥을 먹으러 가자. 아, 이거 물 차갑게 먹을 수 있어. 너무 좋아. 가족들이 놀러 오면은 애들끼리 끼리 막 뭐, 뭐 재밌다고 그냥 뭐 방구 똥소리 하면서 막 웃는 거, 그런 느낌이 아닐까. 에어컨 좀 풀 파워 안 돼? 풀파? High power, high power. 잠깐만 땀만 식히고. 밥이다, 밥. 영상 보니까 엄청 쩝쩝거리 너무 꼴보기 싫은데? 조용히 먹겠습니다. 이게 이거 얼마야? 육천 원? 배고프니까 꿀떡꿀떡 넘어가네. 사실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일본 음식점 찾아왔는데 돈가스는 없고 스시밖에 없네요. 베트남에는 아스파라거스가 안 나요. 한 줄만 주고 야박하네. 안 나니까 한 줄만 주신 거겠지. 쌀국수 먹을 때 풀 엄청 주시더만. 이 소가 운전할 때 본 소랑 누렁 황소 뭐 그런 애들일까? 아니겠지? 걔도 일하는 소니까. 옛날에도 우리나라도 일하는 소는 안 잡아먹었잖아요. 까만 양 찰 줄 알았는데 안 찰 것 같네. 이소 라면을 시켰습니다. 한국에서도 일반 라면은 거의 안 먹어. 맛의 비교는 불가할 것 같습니다. 신라면만 먹었지.
후추탄 오뚜기 크림 스프 그런 맛인데? 미소라면이 그런 맛인가? 모르겠네. 맛은 있습니다. 튀김도 먹고 싶고 김치 먹고 싶다. 사실 처음엔 한식당 갈라 그랬는데 아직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옆나라로 측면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한식은 안 먹긴 김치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대한민국, 킹한민국, 가슴이 웅장해진 김치 바게트로 들고 다니고 싶네요. 그럼 여기 분들은 느끼하면 뭐 먹지? 피클 같은 거 뭐 있으실 거 아니에요? 여기는 일식당이라 없지만 아니지? 닭강정, 단무지. 그것도 한국에서만 있는 건가? 아닌데? 일본 막 그 밥집 리뷰 보면 있는 것 같던데 사진에. 일본 기와처럼 있는데 한국 기와 같이 생겼는데 최대한 옆에 안 쓰시고 조용히 그냥 속삭이듯이 빙의된 사람처럼 혼자 쫑알쫑알거립니다. 이렇게 크게는 말 못하고 여기가 페트병에 무슨 약한 심장이 있나. 페트병을 권수 대가통 찍듯이 바닥에 찍어버리네. 응? 사진상에는 새우가 세 마리였는데 우리들 같이 먹으면 네 마리네? 실제는 세 마리인지? 이 코카콜라야말로 해외에 있을 땐 이게 김치다. 공감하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 김치를 들고 다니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나루토 온 거예요. 미소라면 다 먹었습니다. 가게 음악 나오는데 저작권? 저 스시 한 접시로 과연 그분 배가 찼을까? 매운탕에 밥이라도 말아 먹어야 될 텐데. 어, excuse me. Excuse me. 어, 안 들리나 보다. 콜라가 다 식어가지고 얼음을 더 먹고 싶거든요. 못 들었나 봐요. 못 들은 거겠지. 누구지? 배우분? 별그대로 나오신 분? 나도 거의 안 들리게 말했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분이 성함 이름이 뭐지? 김수현. 아시죠? 그 악수 제껴졌을 때 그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제는 마스터의 경지 일부러 노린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배챙이가 나와버려. 나와버려. Can I get a more ice? 이거 봐. 하면 한다고. 확실하게. 한치의 오차 없이. 문제 없어. 저 나이 때 애기를 기르시는 부모님들은 진짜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애들이 뭐 알겠어. 애들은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방금 뭐라고 했을까? 꼬마. 우와, 다 엎어버려. 그런 거 아닐까? 템푸라가 왔습니다. 튀김은 왜 이름이 튀김일까? 다른 것도 그런 게 있나? 아, 볶음. 볶음밥, 볶다, 볶음. 다른 거.
떡볶이, 떡볶이, 떡볶음은 그러니까 떡볶이 튀김 맛있지 않소. 그렇지. 원래 전화할 땐 뛰어야지. 오징어 좋아했어요. 비건 오징어. 삼겹살 먹었네. 돼지기름에 바짝 구워서 팽이버섯. 그거 참 맛있지 않습니까? 잘 몰랐는데 베트남 분들 생으로 된 걸 잘 드시는구나. 여기 빈이 거기 근처더만요. 그 통킹만 사건이라고 있어요. 뭐지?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국이 베트남전 명분을 위해 조작했던 사건이었던 것 같은데. 맞네. 천구백구십오 년 협곡 전 미국 국방장관이 통킹만 사건 전투가 미국의 자작극이라고 고백했대. 저는 좀 전쟁사를 좀 좋아해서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되는 비극이지만 그런 수뇌부들의 치열한 전략이라든지, 물론 물리적은 아닙니다. 나 갈라요. 고등학교 때 먹었는데 그때 왜 먹은지 모르겠어. 고등학교 때는 안고생은 인간과 그 사이 어딘가기 때문에 단체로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막 그냥 뭐 다 깔깔깔거리고 재밌잖아요. 그래서 막 맥도날드에서 다른 사람들 버린 감자튀김 주워먹고 막 그랬어요. 쏘리? 어, 오십만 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잠깐만. 아, 배불러. 배부르다 배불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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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소로. 얼굴에 개기름 김치 구워 먹어도 되겠네. 원래 사람이 이렇게 배가 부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다들 그렇지 않습니까? 저 뭐야? 배불러 배. 여기는 횡단보도가 안 보여서 무단횡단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하고 싶지 않아도. 최대한 이 나라의 법을 지키고 싶어도 횡단보도가 없어. 저 끝까지. 이렇게 차가 안 올 때, 그 알죠? 그 강 건, 그 강 건너기 개구리 게임 하나씩 건너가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지금 오토바이가 너무 빠르니까 지금 한 타임 쉬고 여기 안전지대에 있다가 그냥 갈 수 있나? 갈 수 있지 그럼. 야, 뛰어! 이렇게 이렇게 뛰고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니 여기 저기 뭐야, 육천, 육천육백, 육천육백 동이겠지? 육만 육천 동이었나? 수수료가 육만 육천 동이나 할 수 있나? 아니야, 육만 육천 동이라고 한 삼천 원 동이잖아. 아니야, 근데 삼천 원도 수수료 너무 비싼데? 아닌가? 모르겠수다. 아, 기름진 거 들어가니까 똥 마렵다. 똥 마려. 똥만 안 마려면은 마트에서 물 큰 거 하나 사오려고 그랬는데. 숙소 도착. 아씨, 네, 숙소 도착했습니다. 배가 아파서 화장실.